문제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문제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하면 사람들은 종종 내가 목욕이나 칫솔질을 하지 말라고 한 것처럼 의아한 표정을 짓습니다. 이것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계속 문제에 매달리고 신경을 써야 해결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에만 집중하는 것은 오히려 문제를 생생하게 남겨둘 뿐만 아니라 문제를 극복하는 일을 방해하는 핵심적인 요인입니다. 문제에만 집착하면 계속해서 걱정 속에 빠지게 되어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문제도 똑같이 다룰 수 있고 또 그렇게 다루어야 합니다. 사업이든 그 밖의 다른 일이든 주위에 있는 다양한 문제에 대해 우리는 먼저 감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면 실질적인 문제를 처리하기보다는 그런 감정적인 반응을 해결하는 데 시간과 에너지를 써버리기 일쑤입니다. 겁을 먹거나 화가 나거나 참을 수 없을 때 우리는 인내심을 잃고 자신만의 방식을 고집합니다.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서 최선의 방식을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창의적인 생각을 끌어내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는 모든 문제에 해결책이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 냉정하고 객관적인 사람에게는 그 해결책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업들이 외부 컨설턴트를 고용하는 중요한 이유지요. 그런 명백한 해결책을 우리가 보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감정적인 반응을 먼저 드러내고 삶을 바라보는 습관적 태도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기 위한 대안은 마음을 깨끗하게 비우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고통스럽고 혼란스러운 사소한 것들을 담아두지 마십시오. 마음을 가라앉히고 깊이 생각하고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생각의 부드러운 부분이 표면으로 나올 수 있게 당신의 지혜를 인정하십시오. 어디선지 모르지만 통찰력이 생길 것이고 문제의 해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이 얼마나 쉬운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걱정을 덜하면 덜할수록 문제는 더욱 쉽게 해결됩니다.